첫 번째, 돌맹이가 중요한 게 있었다고요? 드디어 나왔다! 튜브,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. 어, 어피치가 어디로 갔지? 놀이터에 갔을걸? 유후! 너희도 어서 올라와. 어피치! 책이랑 돌피스 어딨어? 저, 저기 의자에 올려놨어. 어서 책 읽으러 가자. 읽으면 한 번만 책 더, 더 타고 책 읽으면 어때? 이럴 때가 아니야. 책을 읽고 큰별쌤을 구해드려야지. 알았어. 내가 다른 친구들을 불러 데리고 갈게. 얘들아, 어서 빨리 모여보라고. 아! 어피치, 괜찮니? 어피치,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. 이 나쁜 돌멩이 여자 깔땡이! 왜 넘어진 거야? 쓸모없는 돌멩이에 걸려서 넘어졌어. 이. 재간에 구석기에 사람들이 깨진 돌을 줍고 있네. 돌멩이가 아주 중요했대. 정말? 돌멩이가 아주 중요한 게 있었다고? 드디어 공원이 생겼구나. 내가 알려줄게. 음. 어피치에게 궁금증이 생겨 큰별쌤을 이용할 수 없습니다. 음. 돌이 만든 도구였던 때가 있었어. 짱돌이 최고. 돌을 깨뜨렸던 건 도구를 최고로 하던데 구석기 시대란다. 인류의 역사는 사람들이 사용했던 도구의 재료의 석기시대, 청동기 시대는 철기시대로 나눌 수 있어. 석기시대의 사용한 돌로 특징인 구석기 시대에 신석기 시대로 나누지. 구석기 시대는 펜텐석기, 신석기는 신석기 시대는 간석기, 청동기 시대는 바야동검, 철기 시대는 세동 세형동검. 돌로 무엇을 할 수 있었는데요? 돌로 무엇을 도구로 할지 알 수 있었어. 짐승도 사용할 수 있었지. 돌로 만든 게 정말 만든 게군요. 돌을 어떻게 만들었죠? 처음에는 쓸모없는 게 딱 서둘렀어. 맞는 주먹도끼. 그래서 단순히 돌을 깨뜨리거나 떼어내서 사용했지. 그리고 뾰족뾰족한 돌로 뗀석기라고 불러. 점점 돌로 다르게 하자 정한 쓰임새로운 모양으로 뗀석기를 만들어 쓰게 되었어. 내가 더 쓸모있게 만들어줄게. 무서워. 주먹도끼는 자르는 날에 찍는 날이 만든 도구란다. 한 손에 쩍 쥐고 사용하게 만들어졌지. 주먹도끼가 있어서 행복해요. 주어진 환경에서 도구를 만들다니 대단합니다. 주먹도끼 최고다. 주먹도끼 최고네. 부작의 토끼는 없었나 보네.
음, 어피치의 궁금증이 완, 완벽 해결되어 큰별쌤은 일용할 수 있음. 어피치의 역사 노트는 구석기 시대에 돌에 내어서 뗀석기를 사용했어요. 돌에 깨뜨리거나 만든 것은 주먹도끼. 내가 만든 것은 주먹도끼. 구석기인이 말이야. 도, 주먹도끼를 만든 건 사냥꾼. 원래대로 원래대로 바뀌어. 그리고 먹을 것이 떨어지면 다른 동물 이용하거든. 그리고 동굴이나 바위 그늘에서 살아. 막집이도 살기도 해. 보물 일 호. 마지막 음, 주먹도끼. 뗀석기 할 수 있는 뗀석기. 음, 보물 이 호. 사냥도구에서 뗀석기도 창의 끝을 뾰족하게 같이 연결했었어. 손이 안 닿은 것을 찌를 수 있어. 내가 더 뾰족해. 아, 진짜 그러네. 슴베찌르개 주먹도끼. 음. 이것에는 페니스타는 우리지. 멧돼지 걸쭉을 따뜻하겠지. 나눠 먹으니 더 맛있는 것 같아. 아이고, 도망다니기 힘들어. 음, 이사를 많이 다녔구나. 음, 난 최고의 사냥꾼. 어, 오늘 맨손보다 도구로 사냥하면 편해. 여럿이 무리지어 큰 곰이나 매머드 사냥해 그 고기를 가, 다 같이 나누어 먹지. 한국사 단톡방. 어피치 넘어진 거 괜찮니? 괜찮아요. 혹시 큰별쌤 단톡방에서 대화하면 찬스간이 줄어들겠죠? 아니란다. 구석기인이 그런데 단톡방 무제한이래. 좋아요. 큰별쌤 구석기 시대에서 그림 그리는 거 전문인가요? 구석기인은 자신의 표현했단다. 대박! 저도 당장 그림을 보러 갈래요. 프랑스에서 발견돼서 당장은 못 가. 당시 사람들이 이 그림은 뭘까? 프랑스 라스코 동물벽화. 프랑스 도르냐뉴 지방에 있는 라스코 동물벽화는 백 점을 이상의 동물로 빨강, 검정, 노랑 이렇게 여러 색을 사용하여 말, 사슴, 들소 등 그려놓았다. 사냥하고 싶었던 동물 그렸던 것 같아요. 아마도 그럴 것 같구나. 구석기인이 그린 동물벽화.